양구에서 먹는 짜장면, 탕수육. 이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고추장?
행정반 애들이.
아, 금세 다 털었습니다. 짜장면 마셨어. 양구 짜장면은 다릅니다. 아, 날씨 죽인다.
야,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이 부대 가고 있죠?
아, 저희가 나왔던 군대 위병소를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32연대가 아예 해체돼 버리고 그 건물이 아까워서 누군가 쓰고 있을 텐데.
다른 부대가 쓰고 있지 않을까? 다 왔네. 아, 여기라고? 이런 길이었다고?
나는 기억하는데, 아니 난 요거 때문에 이거 없었단 말이야. 저기서 맞네.
맞네. 여기 기억난다. 여기부터 기억나. 이거 숫자 다 바뀌었네. 원래 2083만 딱 써 있지 않았나?
딱 2083 부대라고.
봐봐, 다른 부대 들어와 있잖아. 야, 아침마다 구보 뛰는 데 아니야.
여기까지 안 나왔지.
여기까지 안 나오나?
저 앞에까지만 나왔지.
아, 그래. 도로까지는 안 나와, 맞아. 대박 사건. 아, 이런데 원래 집이 있었나?
있었어.
아, 그래? 응.
입구에는. 숫자가 틀린 거 보니까
구보 여기까지 뛰었던 것 같아, 내 기억으로는. 그래, 구보를 저기까지 뛰었잖아.
역사가 있는 이 앞에서.
저 간판 있는 데까지.
야, 한번 백호교회가 뭐야? 독수리 교회지.
독수리
32는 아직까지 있네.
32는 있어. 저건 아직 공사 안 했나봐.
오, 역사 때문에 그냥 냅뒀나봐 그냥. 오.
보통 구보를 여기서 돌던가, 빡세게 뛸 때는 저기 독수리.
그렇지. 여기서 해야지 또, 이쪽이 이제 저 2대대.
하나, 둘, 셋, 넷. 먹혔어요. 우리 부대가
여기가 독수리였는데 여기 32 부대였고
32도 여기 그대로네. 이것도. 사장님, 여기 민간교회로 바뀌었어요?
아니요. 아직 본교회.
아, 군교회요?
네.
아, 그렇구나. 아, 저희 여기 그냥 전역했던 사람들인데, 이사단 출신인데 그냥 놀러 와봤어요.
아, 아.
없어졌다고 들어가지고.
3연대.
3이었는데 옛날부터 계셨어요?
네네.
07?
예, 엄청 되게 오래된.
한참 됐네.
예, 그때는 이게 백두산 교회였거든요.
아, 아니 독수리.
독수리.
아, 독수리.
예.
아, 아세요?
독수리연대. 예.
백호로 바뀐 거 맞죠?
다 쓰여지고 있긴 하죠. 예.
오,
Oh my god.
<laughs> 그때 이렇게 뭐 병사로 계셨어요?
와.
네, 병사죠.
아, 네.
2년 그냥, 예, 병사 전역했죠.
아, 아. 여기는 어떤 일을 어떻게?
그냥 얘기하다가 그냥 한번 망했다고 하니까, 망했다고 좀 그렇지만
그냥 <laughs> 부대나,
아, 네.
없어졌다고 하니까 옛날 생각도
그냥
이사단이 없어졌고,
나고. 예.
이사단이 없어졌지.
예. 그리고 이제 3일연대, 3일연대가 합쳐져서 여단으로.
아, 여단으로 됐구나.
예. 규모가 이제 사이즈가 커지면서, 예, 개편이 여기가 엄청 있었죠.
오. 우와.
근데 역사가 깊은데 이사단이 코로나 때문에 없앤 건 아니죠?
그쵸. 아, 이사단이 없어진 거는 코로나 때문은 아니고, 요 여단은 그렇고, 이사단은 이제 원래 그 군 저기 감축 계획이, 예, 국방 계획이 있었어요.
아, 국방개혁 2.0.
아.
그래서 21사가 없어지느냐, 2사가 뭐 이렇게 각축이
아.
맞아, 맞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결정을 2사로 없애자고.
이사가.
근데
아, 이사.
21선 GP 때문에.
아, 그러니까 아예 없애진 않았고, 양평 쪽으로
아, 집회 때문에.
아, 네, 신속 대응 사단으로.
그 이름을 그대로 가져간 거죠.
아, 그쵸.
맞아요.
없어진 게 아니라 그냥 이전한 거죠.
예, 예, 이전이라고 봐야죠.
예. 아, 그쵸, 그쵸.
예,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도 이제 일요일 되면 이제 종교행사하고 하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평소처럼?
예. 병사들 와서, 형제님들
와.
아, 그렇구나.
와서.
<laughs> 감사합니다.
짜장면 계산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근데 요새는 군부대 앞에도 이제 핸드폰 가게가 있다는 게 되게 좀 신기하고.
인생 내 우린 무조건 전우사야.
전우사지.
나는 절대 딴 데 안 갔어. 전우사 맞았어.
아, 추억의 전우사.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야.
어, 똑같아, 똑같아.
야, 똑같다.
아니, 근데 이 물품들이 좀 바뀌었네, 많이.
야, 천천히 보면
정글 모자는 뭐야? 베레모다, 와. 베레모 이쁘다.
야, 우리 때는 베레모가 아니었잖아.
근데 팔긴 팔아.
어, 팔긴 파네. 아니, 우리 이것도 아니었잖아.
근데 이게 왜 찍찍이야? 요새는 그래?
찍찍이잖아. 우리, 아니, 그치.
우리 때는 그냥 박았잖아.
박았는데 구구로 바뀌었고.
사장님 여기 되게 오래 계신 거죠?
그렇죠.
저희 07군번인데 2사단 없어지고 요새 군인들 많이 와요?
아,
백두산에서 많이 오나? 그죠? 07년도에도 계셨죠?
그럼요. 내가 40, 43년인가?
어, 맞아, 맞아.
야, 우리 때도 있었는데. 그 우리 요거에서 요거 2층까지 올라.
똑같으시네. 네.
거의 2층은 저희도 뭐 없었었는데 2층에 네.
아, 맞아. 딱 여기만 있었어. 내 기억으로는. 요새는 근데 이거 부대에서 입는 거야? 이런 옷을?
나한테 물어보냐?
이게 생활복이야?
<laughs> 나한테 물어보냐? 이런 건 괜찮아.
근데 확실히 이런 국방 그 디자인이 바뀌어가지고, 알지? 디지털로 바뀌어가지고.
아니, 그치. 근데
와, 이런 것도 팔아? 엽서도 파네, 엽서.
야, 너는
여기 가방 팔고.
오,
가방 종류가 되게 많다.
그래. 우리 때는 뭐 없었잖아.
어. 이런 가방은 이쁘다.
어, 진짜.
그냥 매도 되겠는데?
어.
이건 전혀 군인 가방 같지가 않아. 파네. 이거 행정망 가면 많잖아.
이거.
솔돈바가 있냐, 여기?
야, 나는 다 기억해.
홀돈바가 있어요, 홀돈바. 낮에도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와, 미래사입니다, 미래사. 전후사회의 어떤 쌍두마차죠. 그냥 백화점이구나, 진짜. 아, 여기 종류가 더 많네.
똑같은 거, 테두리만 그렇지.
어. 얼마예요, 이거? 사장님?
3,000원. 아, 근데 없어.
3,000원? 감사합니다.
네.
의외네. 너는 이런 거 안 쓸 줄 알았는데.
자, 우리 군인 장병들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우리는 이런 거 없었잖아. 그냥 다 각자 사진 찍고 뭐 각자 갖고 오고.
없었지. 위로해주는 분들이죠.
그치, 건물.
아, 여기 지금 다 저희 때는 없던 체인들이어가지고 그 플랜B 뭐 스튜디오도 그렇고 설빙도 그렇고 없던 거라 가지고 저희 전역하고 한참 뒤에 다 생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인제를 갑니다. 인제로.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 터져 못 살겠네. 맞나?
원통에서.
원통에서 못 살겠네. 하늘 보세요 여러분. 미쳤습니다 지금. 서울만 살다가 이런 데 오면.
아니 군대 때 다들 그랬잖아. 말년에 이런 데서 살고 싶다고. 막 이런 공기 좋고 막.
맞아. 공기 좋고 물 좋고 완전. 그치. 여기가 이제 뭐 나무밖에 안 보이지만 여러분, 우리가 진지공사 하던 데예요.
그렇지.
진지. 그 밥 진지 말고요. 진지공사란 뭐냐면 그냥 뭐 나무 깎고 땅 파고 그런 거예요.
왜 하는데?
그걸 왜 하냐면 전쟁을 대비하는 거죠. 왜 하는 거야? 진지공사 왜 하나요?
전쟁에 대비하려면 사전에 다 준비가 돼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우리나라는 사계절이잖아.
예?
그러면 우리가 들어간 진지들이 사계절 동안 우리가 진지공사를 추계 춘추고 봄하고 가을에 하는데 그 전에 무수하게 풀이 자랄 거 아니야.
아, 그걸 이제 깎아야 이제 시야 확보가 되니까.
어? 겨울에도 눈이 내리니까.
교육방송이야? 그렇다고 합니다. 프레모아 설치하던 데 아니야? 사실 우리가 여기 위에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사실 이 도로에서 보는 건 뭐 크게 의미가 없긴 하지.
야. 그렇지.
그때 여기 진지공사 할 때 그러니까 밖에 차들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니까 엄청 집에 가고 싶었는데.
그렇지. 인제.
자, 저희는 지금 양구 찍고 인제 찍고 춘천으로 이제 가서 닭갈비를 먹으려고 합니다.
아, 우리 춘천 가는 거야? 아, 춘천 갈까?
춘천 가자. <laughs> 춘천을 갈 거고 1시간 정도 걸리네요. 1시간.
슬슬 이제 오자.